사실 또 이제 스펙이 똑같아지니까 멘탈이 사실 많이 나가, 많이 날아가더라고요. 좀 스펙업에 아무래도 집착하게 되는 이유가 우리가 이제 전투를 뭐 이기면 상관없는데 사실 이 전투도 밀리고 하다 보니까 아, 좀 더 세져야 되겠구나, 내가 좀 더 강해져야 되겠구나, 막 이제 이런 생각들을 하다 보니까 좀 무리했던 것 같고, 이제 그 와중에 영물도 안 되고 막 이제 구투 시프트까지 이제 오고 악세도 방파부를 뽑아도 뒤로 가다 보니까 아, 막 진짜 어제는 좀 멘탈 많이 나가더라고요. 그래도 또, 또 프로기 때문에 예, 방송을 켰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현재 그 진등급 여덟 번 실패했고 지금 영물이 두 개 있어요. 그래서 운 좋게 나오면은 하, 영물은 아홉 번 도전은 될 것 같은데 아, 결국 이거 실패 보상 채울 것 같거든요. 이번에 안 나올 것 같은데 느낌이 느낌이 싸해. 구투에 나오면 석 살죠. 구투에 나오겠냐고. 그래, 십만 다이아만 해보자. 어쩔 수 없다. 지금 뭐 선택할 수 있는 게 없다. 야, 야, 구투에 나올라나 진짜. 좀 나와라. 아, 저 귀신 붙었나? 이젠 주겠지. 서브통원 나와서 존나 밀리기만 밀리고. 어, 뭐야. 나이스. 구투네요. 아, 근데 나올 것 같지가 않다. 기대가 안 된다 근데. 어? 멘징 성공! <laughs> Yes! 씨발! 나이스! 야, 씨. 창수 오니까 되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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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혈이 막혀 있었거든? 혈이 그냥 씨발 막혀 있었는데, 야, 창수야. 야, 씨발, 빅보스 오니까 그냥 막혀있던 혈 자체가 그냥 뚫려버리네, 그냥, 씨발. 야, 이러면은 잠깐만. 야, 이거 잠깐 제법해야 되잖아.
솔직히 다 뭐 사람들이 초월기린 좋다고 하는데 군인천궁이 개인적으로 제일 구리고 나머지는 이제 너가 판단해가지고.
야, 초월기린이 컬렉이 뒤지네. 이거 제법 확률은 어디서 볼 수 있어요? 잠깐만, 화살 사이트 가봐야겠다.
네, 확률이 낮으니까.
아, 진짜 씨. 존나 고민된다. 어, 창수야. 어? 제 친구입니다. 제 친구예요. 야, 빅보스 창수 오니까 어떻게 한 달 넘게 죽어있던 게 저게 딱 되냐. 존나 신기하네. 나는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난 그냥 스냅으로 그거 했거든. <laughs> 아니, 제법 비용이 여러분들 백만 다이아였던 것 같은데 이게 좀 많이 뛰어. 이만 오천, 그 다음이 십만, 이십만, 삼십만, 사십만.
지금 오십 퍼센트 할인일걸요, 형님?
야, 조용히 해, 전창아. 수삼이가 지금 그거 하는 거야.
이 새끼가 눈치 존나게 없네.
아, 아, 그러네. 아, 맞다, 맞다.
야, 인마, 창수가 임마 지원해줄 때 임마 배, 맥, 야, maximum value 쭉쭉 뽑아, 쭉쭉 뽑아야지 이렇게 임마.
잘못 아, 두 배를 뛰구나.
쭉쭉 뽑아야 될 거 아니야 임마. 갈고리 빨대 딱 꽂고 임마. 아, 눈치가 없냐.
아, 쟤 너 왜 그러냐 진짜. 초월기린 있는 캐릭이 누가 있어요? 마좀데나랑 마좀 마세토. 아, 그래서 마세토 캐릭도 몸빵이 존나 좋구나. 마세토도 몸빵 존나 좋더라고. 하, 오 퍼센트? 아, 일단 제법 해보자 형들. 좋아 씨. 오늘 레전드 찍자. 아, 일단 제법 할게요 여러분들. 야, 오 퍼센트 이거 좀 빡셀 것 같은데 이거. 나 왜 이렇게 자신이 없냐? 절면 안 되는데. 초월 기린! 우리 또 창수의 지원을 받아서 초월 기린 오 퍼센트 한번 뚫어볼게요. 야, 이제 한 번에 나오면 나이스인데. 초월아! 굴림천봉 개새끼. 아, 굴림이 나왔다 씨발. 야, 이거 느낌 싸하다. 초월 기린 이렇게 생겨야 되거든. 아, 제발! 초월! 초월! 아, 안 나온 것 같아. 어? 야, 초월! 초월 기린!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야, 오 퍼센트짜리가 씨발 뭐야 이거. 야, 빅보스 다이아가 진짜 기운이 존나 좋다. 빅보스 다이아 미쳤네. 피브이피 방어 칠, 공격력 추가 이, 피브이피 공격력 추가 구, 체력 칠십, 공격력 이, 체력 칠십, 공격력 또 이, 비속성 방어력 구, 바람속성 공격력 구, 호신강기 이 점 오 퍼센트, 점멸 비율 이 점 칠 퍼센트. 존나 멋있어. 이야우! 브라호! <laughs> 야, 존나 세졌어. 공격력 이빠이 올랐네. 공격력 백삼십일! 그리고 무기 칠 띄우면 공격력 또 올라요. 야, 미안하다 씨발. 야, 나 샀어. 괴짝 샀어. 어떻게 모르고. 아, 아 맞다 씨발. 야, 창수야 미안하다. 야, 괴짝 샀어 모르고 씨발. 아, 나 잠깐 눈이 돌았나봐. 아, 씨발 어떡해. 아, 실수했어. 아, 미안해. 아, 내가 요즘 괴짝 때문에 손 떨어가지고. 이야우!
떠밀리듯 흘러와 대학을 졸업하고 흔들리는 출근 버스에 내 몸을 맡겼지만 지금 가고 있는 이 길이 내가 원했던 건 아냐. 무얼 원했는지 모르는 채 여기까지 왔어. 내가 좋아하는 것 중에 내가 잘하는 게 있을 거야.
내 열정이 날 키워줄 거야. Find my way.